평소에 늘 그런 스타일인가? 내가 알던 서민영이랑은 좀 다르네.
이거 아니야. 내가 너 만난다고 특별히 신경 써서 차려입었다고 생각하나 본데.
지금이 낫다. 옷 이쁘다고.
이제 말해봐. 사실이야? 정말 돌아온대? 서태지. 언제 컴백하는데? 너 정말 알고 있는 거 맞아?
4년 뒤 2000년 여름.
밀레니엄 이벤트로 컴백하는구나, 태지보이.
보이즈는 아니고 서태지 혼자 솔로로 활동했죠. 너 왜 그래? 실망한 거야?
너무 서태지답잖아. 새천년엔 새로운 음악이지.
나 약속 지켰다. 이제 밥 먹으러 가도 되는 거지?
어?
그래, 가자.
왔네, 진도준. 야, 이렇게 명문에서 만나니까 진짜 반갑다. 너무 반가워.
얘기했거든. 상순 오빠가 그랬는데 너 재미 하나 없는 범생이라 우리 명문회 절대 안 올 거라고.
명문회라니.
여기 같은 법대 96학번 신입생 서민영.
잠깐만.
말 잘 듣네. 딱 기본만 했구나.
쟤 모시기 힘든 분이야. 한일외고 서민영. 아버지가 서울지검 어디 계신다더라. 결국 왔네. 도준이 파트너로. 어쨌든 환영이야.